어서 오세요.
노인분께 선물할 건데요. 어떤 게 괜찮아요?
저희 제품들은 모두 어르신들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. 한번 둘러보세요.
이쁘다.
가자.
이쁘다. 그치?
재민이 아니야?
맞는 거 같은데?
재민아!
고모.
재민아.
안녕하세요, 고모부. 우리 고모, 고모부.
안녕하세요.
여자친구?
어차피 알게 되실 테니까 말할게, 고모. 우리 결혼할 거고 아이 가졌어.
아이를 가졌다고?
지금 할아버지께 인사드리러 가는 중이야. 고모한테도 나중에 정식으로 인사드리려 했는데 갈게요. 나중에 봬요.
어. 선주야. 선주야. 선주야.